아이고 진짜 여자 남자가 어디 다녀가는 이 판국에 저 좋아할 수 있는 거지.
아이고. 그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큰일 나요.
샘내지 말라고.
팔십이나고 구십이나도 여자는 여자고 남자는 남자래.
아이고 아니거든요. 아니야. 그건 절대 아니야.
안 그래?
좋아하고 사랑하고 우리 부부 한번 해볼까?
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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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네요. 에이, 이 엄마가 술 한잔 하디네요. 정신이 없네. 내 앞에서, 내 앞에서 그런 말이 돼요.
하게 되는 거지. 아이고 아니거든요.
이 엄마가요, 큰일 날새.
아이고. 아이 큰일 날 일이었어.
어?
사랑할 수 있지 왜 그래.
에헤이! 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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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만.
아 우리 아들 사랑해.
에이, 고만. 아이,
술 친구는 아내를 골려주려고 일부러 더 장난을 거는데
난 술을 안 먹기 때문에 그런 거 이해를 절대 잘 못해.
음, 아이고 우리 아재 참 아이고 참야 아이고 사랑합니다.
아이고, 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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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 저봐.
존경합니다. <laughs> 못나 못나 이거 못나.
농담인 줄 알면서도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아내.
못나 우리 최고로 사랑해.
마냥 즐거운 건 남편뿐이다.
응? 응. 그래도.
젊으니까 좋으니까 그거나.
저는 그거 저 뭐 뭐 그냥 거지라고 보이는가? 요즘아가 그게 보통이지.
내가 좋으면 되는 거지. <laughs>
그럼 저 와서 뭐 자꾸 마시고 싶고 그래.
네.
젊은 세대기가 뭔지 이렇게 좋아가지고. 마누라가 옆에 있어도 눈치코치도 없어. 좋은 걸 표시를 다 드러내네. 아니라고 그러지 뭐.
이젠 장난을 거는 사람보다 받아주는 남편이 더 얄밉다.